네?
얘 이름 뭐라고?
홍어코.
삭힌 홍어 코지 얘.
네.
강인이도 있지? 이거 봐봐. 아빠도 있지? 큰아빠도 있지? 여기는 그냥 홍어들 있지? 묵은지에다가 홍어 코를 먹어보는 거야. 준비!
이거 더 비싼 것 같은데 얘는.
아, 그래. 홍어코는 비싸요. 홍어보다.
아, 조금밖에 안 주는 건가? 그래서.
맛있으니까 비싼 거지. 조금밖에 없으니까. 자, 세 개밖에 안 줬어. 그러니까 아빠 하나, 큰아빠 하나, 강인이 하나. 자, 도전! 홍어 코! 가자!
홍어코 가자!
가자! 자, 음료수 한 잔 먹고.
먼저 한번 해주고.
자. 응, 펀치 한번 해주고. 됐어. 됐어, 얼른 먹어. 먹어봐.
음료수 한번 먹고.
가자, 홍어 코 가자!
가자. 한번 먹어볼까?
어, 꼭꼭 씹어. 맛있게 먹어봐. 어, 머리를 까딱까딱 하는 게 잡사 삼촌 같은데? 사사! <laughs> 까딱까딱 좋아. 꼭꼭 씹어봐. 어떤 맛이야? 쫄깃쫄깃해? 우와, <laughs> 홍어 코! <laughs> 아, 어떡해.